오늘은요, 지금 막 입고된 거예요. 블렌딩이라고, 어, 이런 밑에 깔려있는 이런 블럭 있잖아요. 이런 블럭 중에 가장 비싼 거예요. 정말 가장 비싼 건데 이걸 블렌딩 블럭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드블럭 계열인데요, 인조 화강석 블럭 계열인데 색이 여러 가지 색이 들어서, 어, 자연스럽게 만든 거예요. 근데 요게 지금 이번에 재고 블럭으로 입고가 됐어요. 금액부터 말씀을 드리면 요거 한 팔레트가 정식으로 하면 사십만 원이 넘습니다. 근데 저희가 십팔, 십팔만 칠천 원에 대신 재고 블럭이에요. 일 년이 넘는 재고 블럭인데 십팔만 칠천 원에 지금 네 차인가 들어왔어요. 이미 토요일에 두 차는 나갔고 한 두 차 정도 남은 것 같아요. 그걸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요. 표면이 왜 그러냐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는 잘 안 보일 텐데 색상이, 색상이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여기가 이렇게 자연스러운 색상이 몇 가지 색이 있잖아요. 이거 저쪽에서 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요건 우선 팔 티예요. 팔 티. 센치를 팔 센티미터라고 얘기를 합니다. 팔 센티미터라고 하는데 이게 이 점 오 톤이 넘어요. 톤수로 얘기하면 이 점 오 톤이 넘는데, 와, 이거는 가져가시는 분들이, 이쪽은 예약이 이미 끝난 거예요. 가져가신 분들은 행운 중에 행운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알아요. 자, 이거 보시면 색깔이 그냥 어, 단색이 아니잖아요. 한 가지 색이 아니고 여기가 조금 오렌지, 여긴 조금 더 오렌지색에서 다크, 조금 어두워지고 이렇게 색이 여러 가지 색이 섞여 있잖아요. 빈티지하게. 요거를 블렌딩 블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대신에 이거 재고 블럭이라 오래돼 있어서, 오래돼 있던 블럭이라, 아이고 열릴라나. 이걸 열고 나면 요렇게 보면 요렇게 속에는 약간 백화라고 변색이 조금은 돼 있어요. 요 색이. 근데 요걸 깔아놓고 나면 이렇게 이런 데 같이 깔아놓고 한 달 정도 지나면, 어, 다 색깔이 똑같아집니다. 이게 시멘트로 만들어지는 블럭의 특징이지요. 그런 특징은 있는데 요걸 블렌딩 블럭이라고 해요. 대박이죠. 이 블럭은 블럭 중에 현존하는 블럭 중에 가장 비쌉니다. 그래서 요 블럭인데 요게 지금 저희로 입고된 게 지금 세 차인데 거의 나가고, 와, 이거 지금 남아있는 게 이걸 거예요 아마. 이건데 형님들 벗겨보면 이거 정말 비싼 블럭이거든요. 이렇게 벗겨드릴게요. 와, 이렇게 벗겨보면 확 표시나죠. <laughs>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이렇게 됩니다. 너무 예쁘죠. 각은 요쪽 폭은 다 이백 각이에요. 이십 센티미터예요. 이쪽은 다 이십 센티미터인데 이게 긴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이럽니다. 긴 것도 삼십 센티미터도 있고 이십 센티미터도 있고 옆에 보면 또 십 센티미터도 있어요. 이렇게 십 센티미터도 있고. 그렇게 해서 요렇게 요게 이제 이걸 블렌딩 블럭이라고 해요. 요게 정말 이건 지금 가져가시는 분들 행운이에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요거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그냥 사가시면 됩니다. 십팔만 칠천 원에 이걸 살 수가 없어요. 한 팔레트에 사십만 원이 무조건 넘습니다. 블럭 중에 가장 예쁘고 가장 비싼 블럭이에요. 그래서 고급 정원에만 깔리는 건데 어떻게 하다가 저희한테 재고 블럭이 조금 싸게 저희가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겁니다. 자, 오늘은 블렌딩 블럭, 재고 블럭, 대신에 오래돼서 안에 거 안에 속이랑 위에랑 좀 색이 조금씩은 틀린데 깔아놓고 어, 시간이 지나면 다 똑같아집니다. 블렌딩 블럭 지금 영상 보시면 이건 그냥 사가시면 됩니다. 자, 블렌딩 블럭이었습니다.